진짜 제가 거울을 봐도 이러고 어떻게 돌아다닐 수가 있을까 싶으면서 <laughs> 찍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랫동안 여드름들과 함께 해온 예빈입니다. 거의 여드름을 한 10년 동안 달고 살았는데요. 그 10년 동안 항상 여드름 고민, 여드름 스트레스 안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스킨로션 이런 거 바를 때도 손에서 다 여드름 오돌토돌이 느껴지잖아요. 저는 그게 항상 있었거든요. 진짜 피부 때문에 운 적도 많고 사람들 만나기도 싫고 화장 안 해야 되는 것 저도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근데 안 할 수가 없잖아. 여기 막 화산 폭발인데 어떻게 그냥 나가요? 안 그렇습니까? 어쨌든 스토리를 풀어보자면 저는 고등학교 때도 피부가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거든요. 화산 폭발처럼 이렇게 나지는 않았어요. 대학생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그때 야식도 많이 먹고 밤샘 과제도 많고 너무 불규칙적인 그런 생활들을 했었어요. 그때부터 저의 화농성과 좁쌀의 그런 여드름들이 시작이 되었죠. 그렇게 여드름쟁이는 직딩이 됩니다. 직딩이 된 여드름쟁이는 갖은 스트레스를 겪으며 저의 여드름들은 무럭무럭 자라나기 시작했어요. 제 업무 특성상 뭐 공사 현장도 있었고 당연히 공사 먼지 이런 것들을 마구마구 먹기 시작했죠. 화장 안 하고 다녀야지 피부에 좋은 거 여드름성 피부들도 다 알고 있잖아요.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근데 사회생활 하는데 막 미팅도 하고 그러는데 어떻게 여드름 막 무럭무럭 자란 애들을 보고 얘기를 하나요? 뭐 상대방은 아무렇지도 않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정작 본인은 아, 저 사람 내 여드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막 <laughs> 이런단 말이에요. 알죠? 그래서 저는 피부과를 다니기 시작합니다. 따다단. 피부과를 한 10회 정도 끊어서 주 1회씩 갔는데 가능하면 피부과를 금요일에 갔어요. 퇴근하고. 그래야 주말 동안 제 피부가 재생을 하고 월요일에 다시 화장을 하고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피부과를 다니면서 여드름 관리를 주로 받았거든요. 당연한 거겠지만. 근데 피부과 선생님들이 그 속에 있는 여드름들을 다 찾아서 이렇게 만져보면서 압출을 해요. 바늘로 찌르고 짜고. 진짜 누워가지고 여기에 눈물이 계속 흘려요. 너무 아파서. 눈물을 안 흘릴 수가 없어. 너무 아프니까. 다니는 동안 그 화농성 여드름들을 다 터트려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피부 표면이 거칠거칠하진 않았어요. 당연히 생얼로 보면은 막 울긋불긋하고 막 흉터 있고 이렇긴 한데 다시 또 새로운 아픈 애들이 올라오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피부과를 다니는 동안에는. 그래서 어쨌든 저는 10회 정도를 받고 좀 괜찮다 싶어서 다시 또 안 다니기 시작했죠. 그래서 또 올라오게 됩니다.
그러던 중 저는 해외에 1년 정도 여드름을 가지고 나가게 되는데요. 그때 거의 밀가루랑 카페인 파티를 벌였던 것 같아요. 한식보다는 밀가루를 더 많이 먹었고 햄버거를 거의 간식처럼 먹었어요. 그리하여 저는 살과 여드름들이 마구마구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런 생활을 하면서 1년이 지났고 저는 한국에 다시 오게 됐는데요. 한국에 오자마자 거의 피부과부터 거의 갔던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심해가지고. 옛날에는 여드름이 이게 볼 쪽에 많이 났으면 해외 갔다 오고 나서는 여기 이쪽 턱이랑 이쪽 주변, 목 주변까지 엄청 났어요. 좁쌀 플러스 화농성 플러스 막 모낭염 막 이런 것까지 막 <laughs> 어마무시했어. 그래서 친구 추천으로 병원에 가게 됐는데 거기에서는 관리를 받진 않았어요. 약을 처방해 주셨고 그 약을 한 6개월, 8개월 복용했던 것 같아요. 로아큐탄처럼 핑크 색깔 그 약 있잖아요. 그런 약이었는데 그 약을 하루에 매일 하나씩 먹었던 것 같고 조금 여드름이 잠잠해지면서 뭐 이틀에 한 번 이런 식으로 먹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처음에 한 1, 2주 정도 지나고 나서는 정말 세수하면서 약간 매끈한데? 나 여드름 다 낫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계속 그 약을 먹고 나서 눈 건조랑 입 건조랑 너무 건조한 거예요. 이 기름기, 산유국 피부를 가지고 평생을 살아왔는데 이렇게 나도 건조할 수 있구나. 신기하다. 이런 것도 많이 느끼게 되었죠. 근데 그 약을 한 그렇게 오랜 기간 복용을 하다 보니까 계속 먹고 싶지 않은 거예요. 피부과에서는 먹는 거랑 관계가 있는 게 아니고 유전이다. 평생 약을 먹어야 된다고 하고 장기간 평생 이 약을 내가 먹어야 된다고? 아, 진짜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또 안 가게 됩니다. 그리고 약을 안 먹으니까 나 이제 건조한 피부로 바뀌었나 봐 했던 게 역시나 다시 산유국으로 변하기 시작했고 여드름들이 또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올리브영 이런데 여드름성 피부, 지성 피부, 스킨케어 라인 이런 거 다 있잖아요. 그런 거를 또 막 사들이게 돼요. 토너 패드로 얼굴도 닦아내보고 막 진정 이런 것도 다 해보고 워시오프 팩도 바르고 너무 많은 거를 또 했을지도 몰라. 나도 했었겠죠. 나는 피부과도 다녀보고 압출도 다 해보고 뭐 이것저것 바르는 거 다 해봤는데 또 나는 거예요. 계속 계속. 그러다가 한 2020년 6월쯤 혹시 나 몸에 뭐가 문제가 있나, 제가 장도 별로 안 좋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한의원에 가게 됩니다. 한의원도 뭐 그냥 한의원은 아니고 피부과 한의원이었거든요. 한의원에 가서 원장쌤이랑 상담도 하고 되게 막 긍정적인 힘을 주셨어요. 평생 뭐 가져가야 되는 건 아니에요. 막 이런 식의 그런 따뜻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곳에서 여드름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작년 6월부터 치료를 받았잖아요. 여기 사진을 보시면 제가 기록해둔 영상 사진들이거든요. 거기 병원은 원장님이 직접 압출을 해주시거든요. 이렇게 피부를 보고 아, 이거는 압출을 해야 되겠다, 이거는 압출하면 안 되겠다, 이런 것도 다 보시고 직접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침치료도 받았어요. 그리고 한약도 먹었어요. 한 3개월 정도 치료를 받으면서 좀 나아진다 싶은 생각이 있긴 있었어요. 근데 또 얼굴에 또 갑자기 확 또 나기 시작했고, 원장쌤이 여태까지 먹었던 그런 피부과 약이라든지 연고 막 이런 것들이 다 배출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올라올 수도 있다고 했었어요. 피부과에서도 밀가루랑 커피랑 이런 거를 계속 줄이라고 하셨어요. 근데 제가 밀가루랑 커피를 줄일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맛있으니까. 그리고 속으로 약간 이런 마음도 있었어. 이거 가지고 뭐 그렇게 달라질까? 이거 밀가루 내가 칼국수 수제비 조금 먹는다고 해서 내가 여드름이 또 엄청 막 번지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먹었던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가짐으로 내가 피부과를 다닌다면 뭐가 나아질까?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 진짜 잘 해보자. 이래서 밀가루도 정말 최소화하고 거의 커피는 디카페인 위주로만 마셨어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기준을 삼았던 거는 한 끼를 아예 밀가루로 된 음식으로만 먹지 않는 거. 그렇게 기준을 세워서 실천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마음가짐을 먹고 밀가루도 최소화하고 커피도 줄이니까 진짜 피부가 좀 결이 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아, 그리고 술도, 음주도. 그래서 피부가 좀 결이 깨끗해지고 화농성 여기 막 턱에 올라오고 여기에 올라오는 애들이 잠잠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렇다고 안 나는 건 아니에요. 나긴 납니다. 근데 그때처럼 번지거나 이러진 않아요. 제가 되게 피부 좋은 사람들 보면서 부러웠던 게 저 사람들은 파운데이션이랑 막 선크림 이런 것도 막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막 바르면은 여드름이 걸리는 거 없이 되게 매끈하게 발리겠지? 그런 느낌이 뭘까? 막 이러면서 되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 거 생각하면은 너무 슬퍼. 그리고 그 한의원 피부과를 다니면서 원래 일주일에 한 번씩 갔었거든요. 그리고 피부가 조금 나아지니까 뭐 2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갔었는데 최근에는 5주, 6주에 한 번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 기간 동안 저는 실천을 열심히 하고 있겠죠. 카페인 최소화, 음주 최소화. 숙면을 계속 잘 취하려고 노력도 하고 있고 그런 식으로 계속 나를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피부 전문가도 아니고 우리가 집에서 압출하고 스킨케어나 이런 거를 막 이것저것 써가지고 피부를 낫게 한다든지 그렇게 하긴 어렵잖아요. 그래서 화농성과 막 모낭염 막 이런 것들이 다 뒤덮여 있는데 내가 막 압출해서 나중에 흉터 막 다 지는 것보다는 여드름 약을 잠깐 복용을 하고 얘네들을 좀 잠재우고 워워시키는 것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처럼 장기간 복용하면은 그거 자체로도 좀 힘들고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단기간으로 좀 짧게 복용을 하시고 밀가루를 좀 최소화하고 카페인도 좀 줄여보시고 음주를 진짜 확 줄여보세요. 그리고 잠도 좀 잘 자고 일단 이거의 루틴으로 좀 길게 지속을 해 나가시면 막 진짜 무섭고 아프고 막 스치기만 해도 아프고 막 이런 애들이 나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 한의원 압출과 침 치료가 분명 도움이 되었지만 제 스스로의 그런 관리, 밀가루랑 커피, 그리고 술 이런 것 때문에 확실히 더 좋아졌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꾸준히 앞으로도 계속 해볼 생각이고 실천해볼 생각입니다. 제 옛날 여드름들을 한번 띄워볼게요. 이 사진들은 2016년도 사진이거든요. 화질은 좋지 않지만 찍어뒀던 것 같아요. 그때는 볼 위주로 좀 많이 났고 입 주변에도 좀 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좁쌀들이 계속 조금 조금씩 다 있었죠. 그리고 이 사진은 2018년도 사진이거든요. 여드름 압출을 다 받고 온 날인 것 같아요. 피부과에서. 진짜 제가 거울을 봐도 이러고 어떻게 돌아다닐 수가 있을까 싶으면서 <laughs> 찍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진들은 제가 해외에 있을 때 찍은 거거든요. 풀 메이크업을 하고 찍은 거예요. 근데도 자세히 보시면 막 이런 데가 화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심지어 어플로 찍은 거예요. 피부 보정되는 거. 좁쌀이랑 자잘자잘한 애들이 듬뿍듬뿍 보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들은 2019년도 사진이거든요. 그때는 약을 먹었던 시기인 것 같아요. 이거를 복용하면서 그래도 좀 보시면 매끈한 느낌이 들긴 하죠. 여기 흉터랑 그런 여드름들이 좀 있긴 있어도 좁쌀처럼 막 자잘자잘하고 지저분한 느낌은 좀 덜 들긴 해요. 그리고 약을 끊고 2020년이 됩니다. 보시면 다시 여드름이 마구마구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의원 피부과를 다니고 제가 기록해둔 사진들입니다. 보시면 나아지다가도 갑자기 훅훅훅훅훅 올라오고 또 점점 점점 안정기에 들어가는 느낌. 이렇게 해서 제 주절주절 여드름 썰을 한번 풀어봤는데 제 영상을 보시고 큰 도움을 얻었다기보다는 나도 평생 여드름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건 아니구나, 나아질 수 있구나 라는 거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진지했나요? 진지할 수밖에 없었어요. 저는 제 여드름을 항상 진지하게 생각했었거든요. 다음에는 제가 요즘 바르고 있는 스킨케어 라인들을 가지고 와볼게요. 궁금하지 않으셔도 봐주세요. 그럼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도 눌러주세요. 안녕.